바랄망, 법률, 그리고 얘는 더울열, 얘는 팔배, 얘는 집원, 얘는 머무를 정, 얘는 모르겠어요. 얘는 이계승, 얘는 번개전, 전기, 해세, 여기 삼도. 얘가 여기 진짜 찰랭이 나왔죠? 나그네리요. 여행이라고 해요. 그림, 그림도. 나 알식알식. 농사농, 농사, 농사 지은다고 해서. 얘는 꾸지들책. 돌아갈 귀. 제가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얘는 모르겠어. 아, 불주. 얘는 허물죄. 바탕질. 끝일지. 쇠철. 얘는 제가 또 살짝 C종이구나. 얘가 그러면 세종이에요. 세종. 얘는 참열참, 석삼, 이슬존. 이렇게 줄대로 이렇게 이어가고 있어요. 골주. 어, 맞다. 얘는 대죽. 대죽, 대죽, 대죽. 마칠졸, 군사졸. 크, 아닌데, 얘가. 길정. 아, 얘가 붙일 착인 것 같아요. 붙일 착. 얘는 다툴쟁, 길량, 통달할 달, 문류, 다개. 이게 이렇게 다, 얘는 다리교. 거꾸로 해도 할 수 있죠. 얘는 과장과, 가별경, 급할급, 갑가, 말씀단, 생각할 고, 흐를류, 익힐련, 헤아릴류. 여기서부터 막막 나가네요. 차례사, 아, 신선선, 짧을 단, 깨달을 각, 얘는 제가 또 알아요. 볼견이에요. 얘는 뭐겠어요, 여러분? 다틀경이에요. 똑같은 게 두 개여서. 얘는 달감. 얘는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틀렸던 것 같은데 법정 같아요. 얘는 결단할 결인 것 같아요, 여러분. 결단할 결. 네. 이제 이게 됐어요. 얘는 불을 창? 얘는 전할 전인 것 같아요, 이제. 전할 전이 나오고, 이제 보이시듯 시력 할 때 일어날 기도 나오고, 이제 길할 길도 나왔고, 경사경, 제주기, 반대로. 마땅당, 세울거, 책상, 책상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편안한 아리. 얘는 살배, 얘는 역사사, 힘쓸면, 얘는 또 공경경이죠. 얘는요, 구들고예요. 네, 얘는 수고를로고요. 얘는 본북이래, 예도래, 망할망, 이슬로. 여기서 사람, 여기서 이렇게 구름이, 여기 비가 오는데 사람 두 명이 있는 거예요. 저거는 명령할 명이에요. 칼도, 소박할 박, 넓을 광, 이래도 이래도 도도도. 맞네요, 아직도. 갈거 갈거 갈거. 뒷장광, 예구 예구, 귀할 귀, 고할 고, 임금구, 구원할 구, 들거, 몸체. 좀 많이 틀린 것 같네요. 채울층, 살짝 고를 조, 이를 치? 그런 것보다는 얘는 제가 틀렸던, 하, 이거 뭐였지?
패, 패,
아, 그냥 뒤에다 둘게요. 얘죠? 얘는 제가 법칙 고측.
고측,
네. 얘는 이제 캐트리빠, 파파파. 파괴, 파괴예요, 여러분. 얘는 그러면 제가 비축. 어제 배운 걸 또 틀렸네요. 얘를 이제 보도록 할게요. 얘는 보자마자 아래첸 많이 쌓였네요, 이게. 아, 값이었어요. 값이. 값이었어요. 얘는 X, 페알페, 페알페. 여러분, 툭툭툭. 자, 그러면 얘는 차란이에요, 차란. 차갑다는 뜻으로. 차란, 커피요. 이렇게 계속 나가고 있네요, 여러분. 얘는 제가 부필인 것 같아요.
부필,
네, 수커동. 맞네요. 완전한 아닌 것 같네요. 벼슬, 자. 우와, 여러분, 제가 벌써 여기로 왔네요. 저건 원활원이에요. 얘는 또 의원의고요. 얘는 거느릴령. 얘는 또 기약기, 써이, 이질마. 얘는 차제방이에요, 여러분. 매질결이고요. 달숙이고, 귀신신, 군사모, 아, 어거, 신사신,
신하신,
아, 신하신. 네, 제가 신사신으로 <laughs> 말했네요. 그러면 재활용을 한다 해서 두제 다시제. 다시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얘는 지목으로 아, 가겠. 그러면 얘는 이제 마디절 아닌가? 아니요, 잘 모르. 잃어버. 대야 돼. 착해서 당 집구 법전. 얘가 법전인 것 같네요. 어제 자기인 것 같아요. 작년.
목욕할욕, 해수욕장이라고 하고요. 이나린. 얘는 입엽, 엽서, 엽서. 욕이날요. 씻을새. 점점 나오고 있네요. 차례번, 칩쿵, 고기 잡으러. 어부, 어부예요. 어부. 관역처, X, X, X. 샘수예요. 샘수. 머리수고요. 구역구구, 볕경이에요. 얘는 송객이고, 고칠개. 얘는 더할까? 열매실이에요, 여러분. 안 보이시죠? 얘예요. 얘는 다음에 나온 쌀저, 쌀저. 얘는 줄선. 얘는 새말산, 산스라고 하죠. 가리선, 뭐, 호소소, 호소소. 송력이라고 하기도 해요. 얘는 배선인 것 같네요. 건줄비, 조살사, 자를절, 아카락이에요. 아카다구, 살생, 덜생, 싸울, 아, 다, 얘가 쌀전, 전쟁 아닌가요? 강사상. 이건 지복 같네요. 지복, 지복, 지복. 쓸비, 제목체. 얘가, 얘는 제, 제, 물제, 재물제, 계절개. 얘는 볼관, 터기, 공구, 홀로도. 얘는 고불국, 두리안, 헤아릴량. 얘는 여러분 도읍도예요. 얘는 그러면 여러분 뭐게요? 어, 덕, 덕이에요. 착하다는 말, 떨어지다. 얘는 얼음빙이고요. 밭들, 아, 코빙고. 얘는 풀밭? 얘는 진할력. 얘는 이제 또 기다릴 때 대기라고 해요. 내부. 밭들봉, 복부, 변할변, 고을선. 얘는 나무수예요. 얘는 스마일. 해서 이게 원래 시실새가 또 나.
네, 시주세.
아, 불에서 제가 다 맞았던 건데. 음, 아깝네요. 아래속. 홍략. 재앙제. 불불불불. 화야. 얘는 제가 또 알죠. 순할순. 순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얘 마지절이고 얘는 새로 만든 거여서 좀 저래요. 얘는 제가 또 알아요. 근심환. 이것도 오늘 배운 거여가지고 이름호, 부를호. 이렇게 돼 있는 거 알, 보이시죠? 이렇게 X가 두 개. 아, 복 받을 효, 효도인데. 말씀원이 있어요, 여러분. 말씀원이 있으니까 한 다섯 개 이상 틀려야 되는데. 아, 좀 많이 틀렸어요, 여러분. 흉할류. 조금 아쉽네요. 여기 또 물수 그런 게 있네요. 호수호예요. 바랄이고요. 여기 그림화. 이게 이렇게 여기 장인공이 있어요. 얘 뭔지 알아요? 전 알아요. 얘 뭔지 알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캬라? 아,
아까 집, 집 안에 말을 많이 해서 해칠해.
아, 또 틀린 거물을
거무륵.
지호하고
자, 세 개 남았는데,
칠타.
칠타.
얘는 붉을홍, 붉을홍. 얘는 맨 마지막에 제가 지호했던 가장최인 것 같네요. 최고, 최고.
몇 개 틀렸는지 볼까요? 이백 개 중에서.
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두 개 틀렸네요.
네, 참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